여러분, 2026년에는 무언가가 달라집니다. 숨겨왔던 비밀이 드러나고 미루던 결정을 내려야 하며 애매한 관계는 더 이상 지속되기 어려운 해가 옵니다. 왜 그럴까요? 2026년은 동양 오행으로 병오년, 불 위에 불이 타오르는 해이기 때문입니다. 병오년에는 모든 것이 빠르게 움직입니다. 기회는 순식간에 찾아오고 위기도 눈 깜짝할 사이에 닥칩니다. 조용히 기다리는 사람은 뒤처지고 빠르게 결단하는 사람은 앞서갑니다. 적당히 넘어가던 문제들은 더 이상 참아주지 않습니다. 개인의 숨겨진 고민, 회사의 내부 갈등, 사회의 불공정한 구조까지 모두 수면 위로 떠오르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2026년 병오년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어떤 사람에게는 최고의 기회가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가장 힘든 시기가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병오년의 에너지 구조를 깊이 있게 분석하고 여러분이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전략까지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여러분의 운을 높이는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026년은 간지로 병오년입니다. 병오년을 이해하려면 먼저 천간과 지지를 각각 살펴봐야 합니다. 천간은 병, 지지는 오입니다. 이 두 글자가 합쳐지면서 만들어지는 에너지가 바로 2026년 한 해의 흐름을 결정합니다. 먼저 천간인 병부터 보겠습니다. 병은 오행으로 양의 불을 의미합니다. 작은 촛불이나 모닥불이 아니라 하늘 높이 떠있는 태양 같은 존재입니다. 세상을 환하게 비추고 모든 것을 드러내며 그림자조차 숨기지 못하게 만드는 강렬한 빛입니다. 병의 에너지는 본질적으로 공개와 표현을 지향합니다. 조용히 기다리거나 뒤에 숨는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드러내고 목소리를 내며 앞에 나서는 것이 병의 본성입니다. 다음으로 지지인 오를 보겠습니다. 오는 12지지 중에서도 불의 기운이 가장 강한 자리입니다. 오는 말을 상징하는데 말은 빠르고 역동적이며 멈추지 않고 달리는 존재입니다. 또한 오는 인체로 보면 심장에 해당합니다. 심장은 생명의 중심이자 열정과 감정의 근원입니다. 오의 에너지는 경쟁, 속도, 열망, 그리고 멈출 수 없는 추진력을 의미합니다. 결국 병오년은 불 위에 또 불이 올라간 구조입니다. 양의 불인 병과 화의 지지인 오가 만나면서 화의 에너지가 극단적으로 강해지는 해가 됩니다. 이런 해는 에너지가 과잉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모든 일이 빠르게 진행되고 감정은 쉽게 끓어오르며 판단은 순간적으로 내려집니다. 병오년에는 천천히 숙고하거나 여유롭게 기다리는 것이 오히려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속도가 빠른 만큼 실수도 많아집니다. 충동적인 결정, 감정적인 대응, 준비 없는 행동이 문제를 만들기 쉽습니다. 또한 불의 에너지는 중간 지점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크게 성공하거나 크게 실패하는 양극단의 결과가 나타나기 쉬운 해입니다. 애매하게 중간에 머무는 것은 오히려 가장 위험한 선택이 됩니다. 병오년에는 명확한 방향 설정과 빠른 실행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병오년의 가장 큰 사회적 특징은 바로 숨겨진 것들이 수면 위로 떠오른다는 점입니다. 불은 어둠을 밝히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병오년에는 개인의 비밀, 조직의 내부 문제, 사회 구조의 불공정함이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감춰두었던 것일수록 더 강하게, 더 크게 폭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병오년은 진실이 밝혀지는 해, 폭로의 해라고도 불립니다. 정치와 사회 영역에서는 논쟁과 갈등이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불의 에너지는 대립을 만들어냅니다. 의견이 충돌하고 입장이 첨예하게 갈리며 감정적인 논쟁이 많아집니다. 특히 온라인 공간에서는 작은 발언 하나가 큰 논란으로 번지기 쉽습니다. 말 한마디, 글 한 줄이 순식간에 확산되고 증폭되는 환경에서 병오년의 불 에너지는 더욱 강력하게 작동합니다. 미디어와 콘텐츠 산업은 병오년에 큰 주목을 받습니다. 불은 빛과 이미지를 상징하기 때문에 보이는 것, 보여지는 것이 중요해지는 해입니다. 유튜브, 숏폼 영상, 인스타그램, 틱톡과 같은 플랫폼이 더욱 활발해지고 개인 브랜딩과 퍼스널 마케팅의 중요성이 커집니다. 눈에 띄는 사람, 자신을 잘 표현하는 사람이 기회를 잡는 해입니다. 패션, 뷰티, 엔터테인먼트 산업도 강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꾸미고 표현하는데 더 많은 관심과 비용을 쏟게 됩니다. 외적인 이미지와 시각적 인상이 경쟁력이 되는 시대가 더욱 가속화됩니다. 반면 느리고 조용한 산업, 장기적인 관망이 필요한 사업, 숨어서 진행되는 프로젝트는 상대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병오년에는 결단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위험입니다. 중간에서 머뭇거리거나 애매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은 기회를 놓치는 지름길입니다. 사회 전반적으로 빠른 변화, 급격한 전환, 즉각적인 반응이 요구되는 분위기가 형성될 것입니다. 이 흐름에 올라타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사이의 격차는 점점 더 벌어지게 됩니다. 병오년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작용하지 않습니다. 개인의 사주 구조에 따라 이 해가 기회가 될 수도 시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사주에서 어떤 오행이 중요한지에 따라 병오년을 대비하는 방법도 달라집니다. 먼저 사주에 불의 기운이 강하거나 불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병오년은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들에게는 에너지가 충만해지고 활력이 넘치는 한 해가 됩니다. 사람들 앞에 나서는 일, 자신의 이름을 알리는 일, 대중 앞에서 발표하거나 강연하는 일이 유리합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창업을 하거나 이직을 결정하는 것도 좋은 타이밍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에너지가 넘치는 만큼 과로와 과욕에 빠지기 쉽습니다. 번아웃, 스트레스성 질환, 심장 관련 건강 문제를 조심해야 합니다.
반대로 사주의 물의 기운이 중요한 사람에게 병오년은 쉽지 않은 해입니다. 물과 불은 서로 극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물이 중요한 사람은 에너지가 마르고 소진되기 쉽습니다. 감정적으로 지치고 체력이 떨어지며 의욕이 사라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무리하게 속도를 따라가려 하지 말고 자신을 지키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물과 관련된 활동, 수영, 여행, 명상을 통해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의 기운이 중요한 사람은 돈과 계약 문제에서 특히 신중해야 합니다. 불은 금을 녹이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재물 손실이나 계약상의 분쟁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병오년에는 구두 약속, 말로만 한 계약이 문제가 되기 쉽습니다. 모든 계약은 반드시 문서로 남기고 법적 검토를 거쳐야 합니다. 충동적인 투자나 감정적인 소비를 경계해야 하며 재정 관리를 평소보다 더 철저히 해야 합니다. 목의 기운이 중요한 사람에게 병오년은 성장과 소진이 공존하는 해입니다. 불은 목을 태우지만 동시에 목은 불을 키우는 관계입니다. 자신의 에너지를 쏟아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지만 그만큼 소모도 큽니다. 일과 삶의 균형을 잘 잡아야 하며 쉬어야 할 때 제대로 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토의 기운이 중요한 사람은 병오년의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불은 토를 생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에너지가 들어오면 소화하기 어려워질 수 있으므로 적절히 분산하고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오년에는 비즈니스와 경제 영역에서도 뚜렷한 특징이 나타납니다. 무엇보다 눈에 보이는 산업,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이 강세를 보입니다. 불의 속성은 빛, 이미지, 속도, 표현과 연결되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분야가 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콘텐츠 크리에이터, 유튜버, 인플루언서, 마케터, 디자이너처럼 자신을 브랜딩하고 대중에게 보여지는 직업군이 유리합니다. 게임 방송, 라이브 커머스, 숏폼 콘텐츠 제작은 병오년에 더욱 활성화될 것입니다. 시각적 매력이 중요한 패션, 뷰티, 라이프스타일 산업도 호황을 맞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전통적인 제조업, 느린 속도로 성과가 나타나는 연구개발, 장기 투자 중심의 사업은 상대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병오년은 즉각적인 결과를 선호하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느리고 꾸준한 접근보다는 빠르고 눈에 띄는 전략이 더 효과적입니다. 투자와 재테크 측면에서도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불의 에너지는 변동성을 높입니다. 주식시장, 코인시장, 부동산 시장 모두 급등과 급락이 반복될 가능성이 큽니다. 단기 투자에서 큰 수익을 얻을 수도 있지만 그만큼 손실 위험도 큽니다. 감정적으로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은 가장 위험한 행동입니다. 반드시 데이터와 계획에 근거한 투자를 해야 합니다. 동업이나 파트너십을 시작하려는 경우 병오년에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불의 에너지는 빠른 의기투합을 만들지만 그만큼 빠른 결별도 가져옵니다.
동업계약서는 반드시 세밀하게 작성해야 하며 역할 분담과 이익 배분을 명확히 해두어야 합니다. 애매한 관계는 병오년에 오래 지속되지 못합니다. 프리랜서나 자영업자는 자신의 전문성을 더욱 적극적으로 드러내야 합니다. 포트폴리오를 정리하고 SNS를 활용하며 네트워킹 행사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숨어서 일하는 것보다 자신을 알리는 것이 병오년에는 훨씬 더 유리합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마케팅과 홍보에 투자를 늘려야 하는 해입니다. 소비자들은 빠르게 변하는 트렌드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브랜드를 선호합니다. SNS 마케팅, 인플루언서 협업, 바이럴 콘텐츠 제작이 효과적인 전략이 될 것입니다. 병오년을 성공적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불의 에너지를 이해하고 다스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불은 빛이 되면 세상을 밝히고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지만 제어하지 못하면 모든 것을 태워버립니다. 어떻게 불을 다룰 것인가가 2026년의 성패를 결정합니다. 첫째, 말과 행동을 일치시켜야 합니다. 병오년은 드러남의 해입니다. 말만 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신뢰를 잃습니다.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키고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과장된 표현, 허세, 거짓말은 병오년에 가장 빠르게 들통납니다. 둘째, 감정을 관리해야 합니다. 불의 에너지는 감정을 쉽게 끓어오르게 만듭니다. 화가 나거나 흥분했을 때 내린 결정은 나중에 후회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는 하루 정도 시간을 두고 생각해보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명상, 운동, 산책 같은 활동으로 마음을 진정시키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셋째, 속도를 내되 방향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병오년은 빠른 실행이 중요한 해이지만 무작정 달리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목표가 명확해야 하고 우선순위가 분명해야 합니다. 모든 기회를 다 잡으려 하면 오히려 아무것도 이루지 못합니다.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넷째, 건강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특히 심장, 혈압, 수면과 관련된 건강 문제를 조심해야 합니다. 과로를 피하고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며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물을 자주 마시고 시원한 환경을 유지하는 것도 불의 기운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관계에서 경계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병오년에는 애매한 관계가 오래 유지되지 못합니다. 연인 관계든 업무 관계든 친구 관계든 명확한 입장을 정해야 합니다. 이별이나 결별이 필요하다면 미루지 말고 결정해야 하고 더 깊은 관계로 발전시키고 싶다면 적극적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병오년은 숨어 있으면 기회가 오지 않는 해입니다. 자신의 장점을 알리고 능력을 보여주며 존재감을 드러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SNS든 오프라인 모임이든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무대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2026년 병오년은 불이 모든 것을 비추고 불이 모든 것을 시험하는 해입니다. 빛을 타는 사람은 크게 도약하고 불에 휘말린 사람은 소진됩니다. 이 해를 어떻게 보낼지는 단순히 운에만 달려있지 않습니다. 당신의 선택, 당신의 결단, 당신의 준비가 2026년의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십시오. 병오년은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